를 보니
죄송해요. 계속 꺼져요, 이게.
그냥 기다리면 계속 알아서 계속. 멜타. 아, 깜짝아.
내 멜탈이야.
멜타.
여기 턱채충이를 잡아볼까요?
자, 저의 파트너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let's go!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턱채충이를 잡았어요.
독침봉이 메가 진화가 가능하죠. 저의 포켓몬은 바로 독침봉입니다. 독침이, 독침이. 멋지죠?
네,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자, 저는 이상의 꽃, 메가 이상의 꽃이 있다고요. 안 봐서 못 믿기는 거예요. 볼래요?
네,
5시만 있으면 돼요.
5시요?
아, 5시만 있으면 돼요. 5시. 5시 10분만 있으면 돼요. 아, 이걸 이상의 꽃으로 를 보니
죄송해요. 계속 꺼져요, 이게.
그냥 기다리면 계속 알아서 계속. 멜타. 아, 깜짝아.
내 멜탈이야.
멜타.
여기 턱채충이를 잡아볼까요?
자, 저의 파트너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let's go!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턱채충이를 잡았어요.
독침봉이 메가 진화가 가능하죠. 저의 포켓몬은 바로 독침봉입니다. 독침이, 독침이. 멋지죠?
네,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자, 저는 이상의 꽃, 메가 이상의 꽃이 있다고요. 안 봐서 못 믿기는 거예요. 볼래요?
네,
5시만 있으면 돼요.
5시요?
아, 5시만 있으면 돼요. 5시. 5시 10분만 있으면 돼요. 아, 이걸 이상의 꽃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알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오늘 해볼 것은 당구!
뭐야? 저도 같이 합시다.
자, 당구입니다. 자, 당구 찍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오빠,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당구 찍는 걸 하겠습니다.
내가 잡을게.
자, 그럼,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선희님이 먼저 치겠다고 합니다.
저는 노란색으로 할게요.
자, 쳤습니다. 이제 제 차례죠.
아, 아무 소리도 없네요.
여러분, 정훈이 지금 하얀색 같이 넣었어요. 이상하네요, 이 사람. 아, 갑자기 꺼졌구나. 너무 조용해서. 여러분, 죄송해요. 카메라가 꺼져지고 다시 켰어요. 하얀색을 왜 계속 넣으세요, 정훈씨?
아, 실수예요, 실수! 나이스 샷! 아, 소리 선수 지금 위험합니다, 정우 선수. 오, 노란색으로 밀지만 정우 다시 빼고, 다시 하고, 이렇게 하고, 위험해요. 오케이. 하얀색을 놓고 싶은 자리에 놓을 수 있어요. 에헤, 여기에다 바로 놓고요.
여기 이거 이렇게 됐네요. 이거 이쪽에 다시 넣고 이렇게 또.
자, 그럼 바로 하얀색으로 간다. 아, 까비, 까비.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 이것도 안 들어가네. Thank you very, Thank you. Oh my God.
제가 지금 이 하얀색이 치면 오빠랑 같이 들어가거든요?
제 차례죠? 아,
아니, 계속 하얀색에 넣으세요, 정우씨. 근데 노란색 하나가 탈출했다.
여기다 하십시오.
여기요, 정우씨. 카메라 또 꺼졌다.
이렇게 하면 아니, 여기 가운데 해. 하라고 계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 해볼 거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일본에서 가져온 쿠입니다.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져왔습니다.
지금 미음 미음이라고 써있는데요.
자, 이거 놔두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있어요.
나도 먹고 싶다.
이렇게 있어요. 자, 젤리, 탱글탱글 젤리.
저도 주세요.
아, 뭐 찍고 있는데 엄마.
저도 주세요.
잠깐 이거.